시청자 이벤트. 요거는 모험의 시작 패키지가 나을 것 같죠? 치킨보다는? 왜냐면 정착할 때 딱 그 장비가 있으면 낫지 않을까? 삼만 삼천 원짜리 패키지 한 개. <clears throat> 이렇게 하자. 주주 입장에선 패키지가 좋습니다. 야, 패키지로 가! 아, 그러니까 운, 운이 좋아서 나오면 진짜 좋은데 일단은 가볼게요. 얼굴 좀 나와라. 한번 보자, 얼굴 좀. 어, 어, 너무 너무 안 나오는데요? 제가 옷을 흰색을 입어서 흰색만 나오는 건가요? 빨간 걸 입고 와야 되나? 보라색을 입고 와야 되나? 보여주기라도 해라! 네! 웃었죠! 까비! 도도한 년. 그렇지. 찡긋 웃을 때 양쪽 화루에 내가 어제 감이 뽑을 때 봤거든요. 어떻게 이펙트가 나오는지 봤어. 약간 움직이는, 움직일 듯 말 듯 안 움직이네. 까비 아깝소. 아, 내가 웃으면 안 줘? 제가 웃으면 안 주니까. 자, 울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아! <laughs> 제발! 제발, 이 인연이! 아. 어우, 예. 아, 방 빠져나가지 말라는 하늘의 계시. 얼굴!
율무야 따랑한다. 십 년 웃을 때까지 은행골 나무에 묶어두고 조사뿔라 왜 이리 안쳐 웃어? 같은 거.
<laughs> 좋은 방 걸려라. 좋은 방 걸려라. 영 점 영일 퍼센트 뚫어버리자. 영 점 영일 퍼센트 뚫어버리고. 아이고. 빨리 나올수록 이득인데 말이죠. 오늘 차갑네, 차가워. 근데 보통 십만의 영웅 하나는 나오지 않나?
율무야 따랑한다. 안 나오면 내구도 다 떨어진 곡괭이 들고 본사 찾아가서 조사뿐다 운영진아 보고 있는 거 안다 슬쩍 줘라.
그런 게 어딨어. <laughs> 그런 게 어딨냐고. 그런 게 어딨냐고. 그런 게 어딨어. 리모컨이 어딨어. 리모컨이 어딨나요, 이 세상에. 리모컨이 어딨어. 리모컨이 어딨나요. 리모컨이 어딨냐요. 없어. 그런 거. 신규 고유효과 나이스.
와, 입만 보게 된다. 썩수 한번 봐야 되는데.
율무야 따랑한다. 얼어 죽을? 썩을년 싹수가 눌었네. 주둥이에 오바로크 튀어나와 씨.
너무, 너무 캐릭터한테 너무 욕하지 마. 어? 캐릭터일 뿐이야. 엔피씨일 뿐이라고. 자, 신물이 나오기를. 신물업! 신물업! 와, 근데 너무, 너무, 그, 얼굴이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좀 터져라, 터져. 어? 나도 좀 살자. 이왕 뽑는 거. 터져라. 사십만의 영웅 한 마리도 안 나오면 조금, 음, 다시는 뽑기 하지 않겠습니다. 웃으면서 시작했는데 아까 누가 삼십 분 뒤에 율무 찡그리고 있을 거라고 했는데 딱 맞췄네요. 웃어라, 찌년아! 이 나쁜 년아. 영웅 한 번만 해서 뚫어줘, 뚫어줘라 좀. 아니, 맥이 지금 잠겼어. 꽉 막혔어. 일어나 이년이! 어, 여신님 제발 웃어주세요. 제발 웃어. 올 거야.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언니! 언니! 언니!
언니, 이 발이 꽁꽁 얼어붙었네.
이 그라데이션의 분노가 점점 차고 있거든요. 지금 느낌이 안 좋습니다. 지금 거의 사십만 다 돼가는데 영웅 한 번도 안 떴어요. 어, 자연산 영웅이 안 나왔습니다. 진짜 신물 나온 사람들은 진짜 좋겠다. 축복이네, 축복. 변신을 바꾸고 뽑아보자고? 아, 그럴까? 그래, 변신이 여자여서 짜증나서 안 나오는 걸 수도 있겠다. 어! 웃었다! 드디어 나왔어! 불은 안 나지만 영웅 드디어 뚫었다. 아, 아, 드디어, 드디어 한 마리 나오네. 와, 진짜 이렇게 하, 얻기가 어렵냐. 아니, 좋아야 되냐, 이거. 여러분. 좀 웃는 거를 처음 봐가지고, 오늘. <laughs> 오백에, 오백에 영물 하나는 좀, 에이, 그, 참나. 어, 어, 그래. 그래. 파랑 연속 두 번. 근데 이 방은 파란색은 잘 나오네요. 그렇지. 여기! 어! 왔어!
마지막으로 역전골! 홈런! 말로 홈런! 이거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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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왔어! 진짜 나왔어! 진짜. 와!
율무야 사랑한다.
그렇게 안 주다니? 아,
아이고 여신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합니다.
아, 그렇게 안 주다니. 아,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마지막에 터질 때 나온다더니 그 말이 딱 맞네. 이벤트 success! 우리 시청자분들 패키지 사줄 수 있어. 나이스. 와, 진짜. 아, 진짜 대박이다. 여러분 눈물 난다. 와, 역시 내 손은 죽지 않았다. 지금 공속 사십이에 파괴 이백오십삼짜리거든요. 신물 선각자. 일단 이게 누가 봐도 이게 제일 좋잖아요. 지금 이 여자 깃털이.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남캐라서 무조건 교체해야 돼? <laughs> 여덟 개 중에 제일 좋은 게 나올지. 일 티어가 나오면 바로 받겠습니다. 아, 또 남자 느낌인데 남자다. 아, 남잔데? 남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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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군말 말고 바꿔. 욕심 좀 냅시다. 일 티어. 또 남잔데? 여자다! 여자다! 여잔데? 여잔데? 여자, 여자, 나, 아, 깃털 없다. 아, 씨. 망한 것 같은데요, 형들. <laughs> 한 번 더 가. 제발! 제발 좋은 거, 제발! 일 티어, 제발! 제발요! 남잔데! 남잔데! 아, 남자. 아, 이만 사천 원인데? 삼 티어가 나왔네. 마지막. 나왔어? 형들 뭐, 뭐 나왔어? 빨리! 뭐 나왔어? 아니, 왜 자꾸 얘만 나와! 청년 불사진인 여자! 십구만인데요?
너니?
어머, 에미야, 그냥 이거 쓰게, 쓸게요. <laughs> 이거는 돌리지 말고 써라, 이 얘기인 것 같은데. 아니, 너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성님? <laughs>